낚시는 예능이다.
<laughs>
세계 최초 낚시 걸그룹. 여기는 흑백미녀입니다.
지난주 세 명의 낚시돌로 완전체가 된 흑백미녀. 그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번째 흑백미녀를 소개합니다.
You say that you're leaving me, the same thing you said last night. You can't do it peacefully. You won't go without a fight. So when I go, I know you'll follow me. I don't want slamming doors. No, no, just wait and see. You'll feel it naturally. There's no one else I see. I know you'll follow me. So when I go, I know you'll follow me. I don't want slamming doors.
안녕하세요. 흑백미녀 네 번째 주인공 고현정입니다. 아, 낚시요? 아, 다른 낚시돌 분들은 낚시가 다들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려 울릉도에서 어릴 적에 바다 낚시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키가 크거든요. 이건 비밀인데. 그래서 이 팔이 진짜 길어요. 그래서 이 긴 팔로 한번 열심히 이렇게 챔질해가지고 이 붕어들을 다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저만의 매력이요? 제가 일단요, 키가 진짜 크거든요. 그리고 이 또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제가 이 반전 매력으로 리액션이 장난이 아닙니다. 리액션이 진짜 풍부한데요. 그래서 친구들이 저한테 리액션 맛집이라고 별명을 붙여줄 정도로 리액션이 정말 풍부해서 항상 어디를 가든 이렇게 이 분위기를 딱 주도하고 막 표정도 다양하고 목소리도 엄청 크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토코티비에서도 이 리액션으로 여러분들을 한번 사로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요? 아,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 보니까 되게 낚시랑 휘몰아치는 연애를 하고 싶다고 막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마 토네이도급으로 이 폭풍 같은 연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물론 낚시랑 해볼까 합니다.
세계 최초 낚시 걸그룹 흑백미녀. 지난주에 이제 세 명으로 완전체가 된지 알았는데 갑자기 영상을 보니까 백칠십사에 엄청난 미모의 미녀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게?
아, 글쎄요. 저는 그 제이와이비에서 가보라 해가지고 가- 왔는데, 원래 네 명 아닌가요?
아, 제이와이피 박진영이 보냈어요?
네.
거기서 온 거야? 그럼 네 명 해야지, 그러면은.
제이와이비입니다. B.
아, <laughs> 아, 제이와이피가 아니고 B.
<laughs> 네, B요.
고, 고현정 할 때 그 B, 제이와이비.
네. 네.
고현정 일 인 엔터테인먼트.
네, 맞습니다.
지 마음대로 왔다는 얘기네.
<laughs> 네.
<laughs> 아예 세 명으로 끝났는데 오는 거예요, 자꾸. 그러면 안 되지.
네 명이서, 네, 당연히 여기 와가지고, 네, 낚시도 하고.
하고 싶어? 어, 기왕, 기왕 왔으니까 그냥 하시는 걸로 하고.
네.
자, 그러면은 흑백미녀의 네 번째로 탑승을 하셨는데, 각오나 뭐 앞으로 하고 싶은 거나 그런 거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음, 어, 제가 또 스포츠 맞는 거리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또 운동신경이 타고났달까요?
네.
체격이 또 엄청 좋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낚시도 월등하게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키가 아까 보니까 나보다 더 큰 것 같아.
네. <laughs>
한번 서봐요.
키가,
어때요, 줄꾸님? 둘이 비슷비슷해요? 내가 좀 커요? 팔이, 근데 팔이 엄청 길어.
네, 팔이 진짜, <laughs> 팔이 진짜, 네.
팔이 더 길어. 야, 이렇게 팔이 길면 낚싯대 필요 없네.
네.
그냥 이렇게 잡아. 붕어 이렇게 있으면 슉슉 낚싯대로.
우와, 네.
어? 어.
아니, 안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려 했는데, 제가 이 붕어를 그냥 이렇게 맨손으로 이렇게 잡는 그 묘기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어. 아, 그래요.
네.
흑백미녀가 저 여성 걸그룹이 아니고 저 고개단이야.
네. 아,
<laughs> 아, 붕어를 손으로 착 잡는다.
네. 손으로 이렇게 잡으려고, 네.
음, 기대해 보겠습니다.
준비해왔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개장을 앞둔 반반 낚시터에 왔는데 한번 뒤에 한번 보세요.
음, 음, 네. <gasps> 와, 뷰가 진짜, 진짜 최고.
기가 막히지 않아? 아, 정말 view가, 이 반반 낚시터는 양쪽하고 위에 산이 있어서 이렇게 학이, 학의 날개가 이렇게 여유주를 품은 듯한, 응?
와, 네. 와, 네.
그런 형상이에요.
네.
그래서 아주 view가 아주 기가 막힌 곳에 왔는데 정말 출세했지.
네.
이거에 돈 내고 가서 봐야 되잖아, 카페.
네.
이런 물가에서. 그래서 오늘 출연하자마자 물멍도 하고, 응?
진짜. 네. 음,
고기도 잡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요.
네. 너무 기대돼요.
그런데 이제 하필이면 우리가 지금 날짜를 꽃샘추위가 와서 오늘 아침에 포천이 아침에 영하 십 도였, 칠, 팔 도였어, 팔 도.
음. 음, 음. <gasps> 와, 네.
근데 좀 올라와서 이제 영상으로 올라올 것 같아서 붕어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제발.
그래서 목표는 밤낚시 안 하고, 지금 삼월 중까지는 밤낚시를 안 하려고 해서 밤낚시 안 하고 줄을 한번 세워보는 걸로.
<laughs> 네. 음. <laughs> 네. 음.
우리 비장의 무기가 있잖아요.
음. 네.
비장의 무기 가라쏘하고 딸바보 투하고 폭풍집어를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현정 씨 지난주에 저 체육돌 세계 신기록 열한 마리, 그 전에 캡틴 체리 열 마리, 이렇게 해서 막 붕어 때려잡는 거 봤죠?
음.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아, 봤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어?
당연히 봤죠. 네, 오늘 제가 오늘 첫 붕어 낚시인데 제가 더 많이 잡도록.
어. 손으로?
네, 손으로 이렇게 다.
<laughs>
<laughs> 묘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원래 처음 출조해서 배워서 고기를 잡은 사람은 아직까지 없어요.
네.
어, 잡아도 이렇게 대신 잡아준 거 손맛을 보거나 그냥 얻어 걸린 거 한 마리 정도 잡고 거의 못 잡는데, 내가 볼 때는 우리 고현정 씨가 타고난 체격과 이 긴 리치를 이용해서, 긴 리치를 이용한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
아, 진짜요? 음. 아. 네. 네. 맞아요. 이 팔. 네. <laughs> 네. 알리?
알리라고 있어. 알리.
<laughs> 복싱 선수?
알리가 누군지 알아? 어, 어떻게 알아? 몇 살이야?
<laughs> 네.
몇 살인데 그런 걸 알아? 응?
제가 팔이 길어서 찾아봤습니다.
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네.
이 세계 챔피언 알리인데 긴 리치로 이용해서 한번 몇 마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한번 기대를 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네. <laughs>
갈 때는 또 저기 뭐라고 하거든?
네.
봤지?
네, 봤어요.
뭐 Let's go fishing 뭐 차 이렇게 뭐 소개도 하고 뭐 어, 한번 해봐요.
네, <laughs> 네, 봤습니다. 네.
뭐 뭘 준비를 하셨는지.
어, 오늘은 네. 어. 밤밥 붕어들아, 나랑 사귀자! 얼굴 보여주면 번호 줄게!
<laughs> 다 줄 거야.
<laughs>
얼굴만 좀 번호 주면은 보여주면 어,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다 줄게! <laughs>
그리고 혹시 저 우리 고현정 씨 번호가 필요하신 분은 물에서 얼굴만 들어갔다가 얼굴만 보여주면은 다 준답니다.
<laughs>
다 번호 준다 그러니까 한번 기대하시고 오늘 밤바다에서 재밌는 낚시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하시죠.
네. <laughs> 네. 네, 좋아요! 고고!
자, 밤밭낚시터 낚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떡밥은 폭풍 집어제로 일단 집어를 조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한 바늘에는 가라쏘, 한 바늘에는 딸바보투, 이렇게 해가지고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이 지금 현재 열 시 반 됐는데도 기온이 안 올라와서 많이 추운 상태고, 현재 조황은 아주 안 좋은 상태입니다. 낮에 조금 영상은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찌는 우리 캡틴 체리가 이렇게 웃고 있는 구십 센티미터. 요 찌를, 미삼찌를 사시면은 이렇게 체리는 체리로, 다야는 다야, 이수는 이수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채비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쉽게 소프트 간, 요, 저, 소프트 관절 여기 하나 붙어 있고 바로 편대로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받침틀은 가장 싸고 저렴한 토코 이 단 받침틀. 그리고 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에 이 받침틀하고 세트로 아주 저렴한 아이가 하나 나오거든요. 그러면 같이 특집으로 해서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대 바늘로 폭풍 집어를 할 경우에는 이렇게 밤톨만하게 달아서 한 바늘에다가, 두 바늘 다는 게 아닙니다. 한 바늘에 요만하게 이렇게 해서 계속 던지는 게 폭풍 집어입니다. 자, 한번 던져 볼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있으면 이제 찌가 서거든요. 찌가 딱 서면은 고기 잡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챔질을 세게 합니다. 그렇게 하면 바늘에서 이제 완전히 빠져서 바닥에 그 동그란 게 들어가고, 또 다시 한번 할 때 하면은 바늘에다가 이렇게 해서 목줄 위에다가 이렇게 바늘 위에다가 잡아야지 안 떨어지거든요. 바늘에만 달면 안 되고 편대할 때 이렇게 해서 또 다시 한번 똑같은 지점에 훅 해서 툭. 그러면 계속해서 같은 지점에 계속해서 쌓여 나오, 쌓여서 나중에 집어가 됩니다.
아.
오, Good.
오. 와. <laughs>
이거 제가 방송에 나가 지금 이제 드디어 방송 출연했어. 자, 고현정 씨 저 제대로 저 캐스팅한 거 방송 나갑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오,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채, 채, 채. 오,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채, 채, 채. 아유.
와.
나 채라고 내가 이, 내가 빨리 챘어야 되는데. 봤어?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
네,
예.
어.
봤어요.
와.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왔어. 제발. 오, 잡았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왔어. 제발.
이야!
오, 잡았다. 어, 아, 걸렸어. 진짜 걸렸지. 약간 묵직했지.
네, 네, 걸렸어요.
걸렸어, 걸렸어. 어.
아.
느낌이 딱 왔는데.
와. 실력이 여러분 보셨죠? 지금 세 명 중에 실력이 제일 좋습니다.
와, 와, 와!
세 번, 입질 세 번 받았어, 입질. 와.
아.
지금 현재 밤밭 낚시터 상황은 뭐냐면은, 어휴, 잡았네.
선택받았어. 네. 오!
어? 이 채비 이게 떨어졌어, 여기서.
놓쳤, 어떡해.
어? 채비 이게. 성공이 이거 꽉 안 조여가지고, 나쁜 성공이, 나쁜 성공이 이거, 여기 채비, 여기 고리가 터졌어.
네. 헉! 그게 잡, 잡은 거죠.
터진 게 아니고 고리가 빠져서 잡은 거지.
그죠? 확, 아, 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여기 채비가 터졌네, 여기가.
와!
어.
<laughs>
실력이 세 명 중에 제일 좋습니다, 현재.
오, 오.
오, 잡았어! 오, 오, 잡았어! 드디어 왔다! 이야, 오래 걸렸다. 아유, 축하, 축하.
와!
오래 걸렸습니다.
대박, 대박!
어우.
자, 축하합니다.
왔어, 왔어.
자, 소마 봤습니다.
와, <laughs> 진짜
좋습니다.
네, 여기는 밤밭 낚시터에 있는 방류 현장인데요. 붕어들이 미끄럼틀을 탄다는 소식에 제가 달려왔습니다. 와, 진짜.
와, 이거 봐. 이 씨알이 좋다.
와.
어? 와, 씨알이 좋네. 아니, 어디서 이런, 어, 이런 사자야, 사자. 어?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
처음에서 들은 겁니다.
어, 아우, 씨알을, 씨알이 이제 큰 것도 넣으시나 보다.
와.
매주 몇 번씩 들어가는 거예요?
화목 금 토로 네 번 들어갑니다.
아, 밤밭 낚시터는 화목, 금, 토래.
와. 도.
그러니까 얘들 전화번호 딸 일 있으면 화목, 금, 토에 와.
네. <laughs> 지금 따야 되는데, 지금.
어? 화목, 금, 토에. 어, 지금 하나씩 다 짓다.
<laughs> 지금 한 명씩 전화번호 물어볼게요.
어. 오늘 만나야지.
우와! 안녕!
예, 박도식이, 박도식이, 박도식이한테 받아!
아, 잡아!
이놈! 자, 긴 리치를 통해서 잡어.
어! 오, 어떡해! 우와! 대박! 점심 먹으셨나요? 오늘 점심은 어,
오, 올라왔어! 아, 야, 이게 없어, 왜? 와. 오, 성공! 오, 성공! 왔어, 왔어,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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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왔어! 아, 자꾸 찌노 올라오는데.
올랐어, 올랐어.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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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올랐어, 올랐어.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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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방송 기념 아재 개그 하나.
절대 넘어가지 마, 이 형한테. 넘어! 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채! 아.
운동신경이 타고났달까요?
네. 아. 자, 오늘 개장을 앞둔 밤밭낚시터에서의 붕어 사냥.
네.
한 마리 지금까지 잡았는데요.
음.
이렇게 자리에 앉는다는 건 이제 엔딩이란 얘긴데 끝나는 건가요?
음. 아유, 그럴 리가요. 제가 나왔는데요.
네.
이제 곧 일 부 끝입니다. 일 부 끝.
아, 이 부가 또 있어?
네, 당연하죠.
<laughs> 아니, 이렇게 추운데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건 때문에 월요일 날은 십구 도까지 올라가서 반팔 입으셨을 겁니다.
<laughs> 이 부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오늘 제가, 제가 추위를 안 타는 돼지인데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네 개 입었어요.
아, 네 겹이나.
거의 영하 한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강풍이 불고, 지금도 이렇게 강풍이 불잖아요. 그래서 너무 추워서 마치려고 그러는데 또 이 부를 하자고?
추워요. 네. 당연하죠. 이 부 붕어 다 때려 잡아야죠.
아, 뭘 얼마나 때려잡을 건데?
<laughs> 제가 들었는데 그 최고 기록이 열한 마리라고 들었거든요.
아, 그 백 마리 잡은 사람도 있어요.
저는 열두 마리.
백 마리 잡은 사람.
아, 그래요? 어, 네.
최고 기록 열한 마리라는 건 뭐냐면은 두 번째 출연했을 때, 이 회차 출연했을 때 자기가 잡은 게 열한 마리지, 다야가 백 마리도 잡았는데.
아, 네네. 네. 아, 네.
어.
근데 그 이 회차 출연했을 때 최고 기록이 열한 마리인데 제가 열두 마리로 최고 기록을 또 깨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오늘 이 부에, 음, 밤샐 건가 그러면은?
네. <laughs> 네.
이렇게 추운데?
밤새야죠.
아.
<laughs>
하여튼 여러분 이 부 기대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잠시 후 이번 주 목요일 날 이 부 나가니까요.
음.
이 부 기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참, 그리고 나 하나 정리해야 될 게 있는데 도대체 흑백미녀는 몇 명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아니, 저도 진짜 너무 궁금한데 저, 제가 듣기로는 네 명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진짜 제가 제이와이피인가?
누가 그래?
어디서 들었는데 거기서는 분명히 네 명이라고 그랬거든요.
어, 어. <laughs> 네 명.
네, 근데 진짜 네, 네 명이라고 분명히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걸까요?
어, 어. 원래 세 명이었는데 네 명이래? 어, 어.
여기서 딱 정리를 해주세요.
아. 자, 정리하겠습니다.
네.
흑백미녀는 원래 세 명입니다. 원래 세 명이고, 근데 난도 끝도 없이 우리 고현정 씨가 들어와서 네 명이라고 제이와이피에서 연락이 왔다고 그렇게 오셨는데 원래 네 명이 아니고 세 명이에요.
세 명이요? 네. 제가. 네. <laughs> 네.
세 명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세 명으로 갈 거고, 오늘 이 부에서 고현정 씨의 활약이 이어진다면은 과감하게 제일 못 자른 사람을 빼고 그 자리에 고현정 씨를 또
세 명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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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리는 걸로 그렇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와.
그러니까 조금만 잡으면은, 참고로 김민희 한 마리인가 두 마리 잡았어요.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음.
헉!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꼭 열두 마리를 다 때려잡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부, 이번 주 목요일 날 이어지는데요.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고 인사하시죠.
네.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보면서 이게 웃는, 저렇게 보면서 웃는가 반가운 친구가 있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여기부터 봤단 말이야. 가다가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웃고 있어. 바로 싹 돌아와서 여러 개를 잡으니까 잡는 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네다섯 번 찍어.
아, 네네. 알겠 아, 네네.
팔 뻗고 이 번 왼쪽, 삼 번 놓으면서 스냅.
일 번, 이 번. 이야! 아니, 다시, 다시.
어, 야, 너무, 너무 밑으로 갔어.
네.
다시.
팔만 길지 운동신경이 없대. <laughs>
<laughs> 맞아요.
본인 얘기로 저 거짓말로 운동신경이 있다 그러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야!
오! 바로 놔야 돼. 바로, 아, 네, 들어가자마자 놔야지.
오케이. 아, 그리고 이렇게 바로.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TV.